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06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06장입니다. 실곡과 풍랑이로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인 구약성경 출애굽기 6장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6장 1절로 시작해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89페이지에 출애굽기 6장이 위치합니다. 1절부터 13절까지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번갈아 가면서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바로에게 이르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다만 바로는 그의 종과 나타내었다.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너희가 애굽 사람의 너희 백성이며 그들을 애굽에서 내보낸 너희 하나님 이 땅 사람과 너희 심중되어서 너희를 측량하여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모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에 너희에게 주어 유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였다 하라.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들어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바로가 어찌 이르리이까. 나는 그들을 떠나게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 왕 바로에게 명령을 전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여호와인줄 알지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시죠. 때로는 기록된 계시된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또 때로는 예배 시간 가운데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어제 설교 말씀과 같이 순종했는데 그 상황이 더 나빠졌습니다. 이것이 현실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 결과는 해방이 아니라 더 큰 고난이 닥쳤습니다. 모세의 순종 이후 바로는 마음을 더 완악하게 하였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더 고통스러워졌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께 나아가 탄식하며 기도했죠. 어찌하여 이 백성을 학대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이 백성을 괴롭히시나이까? 이렇게 한탄합니다. 우리도 때로는 너무나 고통스러울 때, 너무나 힘이 들 때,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그 고난 앞에서 하나님께 그렇게 탄식할 때가 있겠죠. 분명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그 불타는 떨기나무 앞에서 신발도 벗었고 그 말씀을 따라서 지팡이도 던져봤고 그리고 자신의 손에 일어나는 하나님의 표적도 실제로 그가 경험하였습니다. 순종해서 나갔지만 그 나간 순종의 결과가 모세가 이렇게 탄식하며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정도로 하나님 앞에 순종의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근데 여기가 끝이 아니죠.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과정 가운데 한 지점일 뿐입니다. 모세가 백성들의 눈에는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보일 뿐입니다. 바로가 완고하고 백성들이 마음이 상하고 또 고역 때문에 몸이 피곤하고 힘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갈 조금의 틈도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여전히 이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자 하시는 분이 하는 바가 있는 줄 믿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알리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존재하는 것을 바다와 산과 들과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 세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어렴풋이 느낍니다. 찬송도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그것을 보면서 아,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높으심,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우리가 어렴풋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계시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모세의 그 순종을 들어서 사용하시는가, 그리고 모세의 기도를 받으셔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모세에게 오늘 본문을 통해 또 말씀하시는가, 우리가 읽었지만 1절과 2절 말씀, 이것은 낙심한 기도의 첫 응답이죠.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가장 하나님이 앞으로 해야 할 그 일들 가운데 하나님은 모세의 상태와 상관없이, 모세의 반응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십니다. 1절과 2절 한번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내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백성들은 마음이 상해 마음이에요. 몸도 마음도 무너지면 누가 뭐라 해도 잘 듣지가 않습니다. 들리지도 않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강한 손으로 그들을 보내리라. 또 한 번 더 말씀하십니다. 바로가 강한 손으로 그 하나님 때문에 너희를 보내리라. 이 두 번은요, 하나님이 확증하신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일을 이루시겠다라는 약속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시는 것도 바로가 그들을 쫓아내는 것도 다 바로의 마음 또 백성들의 어떤 상태와 상관없이 하나님이 행하실 일이다라는 것을 말씀하시죠. 다만 그것이 현재 바로 그리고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 현재 모세에게 그것이 이루어지는 과정의 한 지점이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있잖아, 내가 바로의 마음을 딱딱하게 해서 내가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을 그들에게 보여서 10가지 재앙을 보여주어서 바로를 결국 무릎 꿇게 할 거야 라는 디테일한 설명을 하지 않습니다. 단지 하나님은 내가 너와 함께하고 내가 너의 입의 말과 함께하고 강한 능력과 손으로 결국 너희를 보낼 거야 라는 결론적인 하나님이 하실 일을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선언하시고 그 모든 것들 가운데 이것은 미래형으로 말씀하시죠. 내가 바로에게 행할 것이다. 모세, 너는 그것을 보게 될 거야. 바로가 너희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될 거야 라는 결론적인 말씀을 합니다. 언젠가 말씀드렸나요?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이 기록하게 했던 그 어떤 양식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매우 간략하고 간단하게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그 성경을 쭉 읽어 나가다 보면은 그 선포했던 간략한 말씀에 대한 설명과 확장이 일어나는 것을 알게 되죠. 이것이 히브리인들이 기록하는 방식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자신을 알리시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이미 결정되었습니다. 예정되었던 것을 하나님이 실행하시고 성취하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해서 보이지 않게, 손에 잡히지 않게 하나님이 언약하셨던 그 말씀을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는 그들을 이끌어 나오는 모세를 통해서 그 언약이 성취되고 그 언약이 실행되는 그 현장이 바로 지금 우리가 보는 출애굽기 6장의 현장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것을 보게 될 거고, 나아가서는 모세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 땅에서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시는지, 하나님이 정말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지 그렇게 의문이 들 때가 많을 줄 압니다. 그러나 동일하죠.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언제나 그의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언약의 하나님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둘째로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계시하십니다. 계시가 뭐냐? 감춰져 있던 것, 덮어 있던 것을 들어서 알게 하고 깨닫게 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몰랐던 하나님의 이름을 듣습니다. 나는 여호와이니라. 하나님도 말씀하시죠. 내가 언약을 맺었어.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었고 이삭과 언약을 맺었고 야곱과 언약을 맺었는데 그들에게 나의 이름을 드러내주고 알려주진 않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단지 능력의 하나님, 권능의 하나님, 그들이 경험한 것은 능력과 권능의 하나님이었지만 모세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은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으로 기억되게 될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굳이 아브라함도 몰랐던, 이삭도 몰랐던, 야곱도 몰랐던 하나님의 이름을 모세를 통해서 알려주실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인격적이고 언약적인 관계를 맺고 싶다라는 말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 그렇지 않습니까? 이름을 알고 그 사람이 무엇을 좋아하는지도 알고 무엇을 싫어하는지도 알아서 그 사람을 점점점 알아갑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전혀 모르는 상태입니다. 말 그대로 그냥 상상하는 하나님, 들었던 하나님, 멀리 계신 하나님이죠. 그렇지만 모세를 통해 이제 하나님이 언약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그 언약을 실행하실 것이고, 근데 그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다라는 것을 백성들이 하나씩 하나씩 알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밝히셨죠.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심으로 백성들과 이들이 언약적 관계 안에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그렇게 자신의 이름을 밝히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 백성으로 삼고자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의 하나님이 되게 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종되었던 그들이, 매여있던 그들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기들을 기억하고 자기들의 신음소리를 듣고 자기들의 고통을 보셔서 그들을 이끌어내셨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훗날 그들이 약속의 땅으로 가는 과정 가운데 또는 그들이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렸을 때 하나님은 동일하게 그들에게 말씀하시죠. 나는 너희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너희를 이끌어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기억해야 되죠. 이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드러내시고 밝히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고난 가운데서 벗어나게 하는 것이 단순한 하나님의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것, 그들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자 정확히 말하면 여호와를 아는 것이 하나님의 참된 목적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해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반드시 그들 세대에, 그들 후대 세대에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참된 하나님을 깨닫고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너무나 참담합니다. 너무나 어렵습니다. 너무나 힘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시는지 안 들으시는지 백성들에게 가서 말하라고 하고 또 바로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라고 하십니다. 11절 말씀 보시면 바로에게 이렇게 말하죠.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 모세는 동일한 하나님의 메시지, 명령을 가지고 동일하게 바로 앞에 서야 했습니다. 그게 이제 모세가 답답하게 이제 느껴서 말을 하죠. 하나님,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도 내 말을 듣지 않는데 바로가 이 말을 듣겠습니까? 안 들을 것입니다. 라는 예상을 하죠. 그리고 자신의 트라우마, 자신의 부족함, 자신의 연약함, 상처를 다시금 끄집어내서 말을 하죠. 나는 입이 둔합니다. 나는 말을 잘하지 못합니다. 나는 입술이 뻣뻣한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도 순종할 수도 바로가 듣지도 백성들이 따르지도 않을 것입니다. 떨기나무 앞에서 똑같죠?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모세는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나는 입술이 둔한 자입니다 라고 말했던 것처럼 자기의 연약함에 집중하게 됩니다.
자기 자신의 문제를 바라보고 자신의 고통을 바라보고 그 앞에서 자신이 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여전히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하나님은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라. 13절 말씀에 그래서 너가, 모세가 직접 그들을 이끌어 나오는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는 하나님이 너의 입에 말을 주는, 말씀을 준 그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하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 그 땅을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요구하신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말씀을 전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결과는 누가요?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하나님이 이끌어 가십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광야를 지나서 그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으로 친히 인도하여 가실 것입니다. 언약을 기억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언약을 성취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백성을 구원하시는 분도 여전히 하나님이십니다. 모세는 그러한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과 이름과 하나님의 성취를 단지 전하는 사람으로 부름을 받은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순종했는데 상황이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분명 말씀대로 살았는데 오히려 낙망하게 되는 일이 실제로 우리의 삶에 일어날 때가 종종 있죠. 그러나 그때마다 우리가 무엇을 기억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떤 하나님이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하셨던 언약의 하나님을 기억할 뿐만이 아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라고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신 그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믿음의 근거가 우리 자신에게 있지 않습니다. 믿음의 근거는 하나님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부르신 목적입니다. 여호와인줄 알지라. 이 고백이 오늘 우리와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순종했지만 현실이 바뀌지 않을 때, 상황이 더욱더 악화됐을 때 낙망하고 실망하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자신의 문제나 현실을 바라보지 않게 하시며 언약의 말씀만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이나 소망의 근거가 우리의 어떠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환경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시며 고난도 어려움도 연약함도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 있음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육신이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 함께 간구합니다. 치료와 회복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권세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백 한번 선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악한 암세포와 바이러스와 염증과 관절과 허리와 모든 육신의 연약함을 사로잡는 병들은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떠나가게
정신과 마음과 병마는 파괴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회복될지어다.
회복될지어다.
치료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전능의 전능의.
전능하신 전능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시길 바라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받은 말씀을 위해서 함께 붙잡고 기도하시겠습니다. 특별히 또한 몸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옵소서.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 제목으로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함께 믿음으로 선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를 예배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이 주님의 그 언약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놀라운 성취 속에서 날마다 경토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날마다 깨달아 알아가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붙잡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 언약의 땅으로 들어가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천국 백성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